부추꽃인데요. 부추꽃이 하얀색인데 은은하니 향기가 너무 좋아요. 살다가 제가 부추꽃은 처음 봐요. 부추를 먹기만 했지 부추꽃은 실제로 처음 봐요. 은은한 향기가 너무 좋네요. 강아지들 하얀색이 부추꽃처럼 귀엽죠. 삼남매들 너무 귀엽죠. 제가 부추꽃 영상 찍는데 우리 강아지들이 놀러 왔어요. 귀염둥이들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추석들 되시기 바랍니다. 부추꽃 보면서 저는 힐링 중이에요. 부추꽃처럼 다복한 추석들 되세요.